자, 안녕하세요. 1인 미디어 전성시대 숱한 채널들 사이에서 보석 같은 채널을 찾아서 추천드리는 희대의 NOW 구독중 이희대 교수입니다. 자, 오늘 희대의 NOW 구독중이 추천하는 채널을 운영하는 주인공이 개인도 그리고 기업도 아니고, 예, 정부, 행정안전부입니다. 인터넷, 그러니까 지금 OTT죠. OTT 방송으로 15년차 관록의 대한민국 유일 국가재난안전 전문 인터넷 방송 행정안전부의 국민안전방송 안전한TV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그 세종시 정부 2청사에 위치한 안전한TV의 스튜디오에 제가 와 있습니다. 지진, 해일 같은 대형 재난이나 뭐 이번 코로나 사태처럼 일상의 크고 작은 그 재난재해 상황에서 아마도 시청자 여러분들이 한두 번쯤은 어디선가 봤다 싶은 그 재난안전 대피요령 같은 영상들, 사실은 그 유튜브로도 언제든 다시 볼 수가 있는데요. 그 콘텐츠, 그걸 만드신 분들 이제 곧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분 반갑습니다. 일단은 좀 간단하게 소개를 좀 먼저 한 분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행정안전부에서 안전한 TV를 담당하고 있는 김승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안전한TV의 마스코트 허정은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자, 제가 여기 와서 보니까 스튜디오가 뭐 약간 자그마하다는 느낌은 있어요. 아담하긴 한데 또 구석구석 보면 뭐 없는 게 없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결국 이제 주로 어떤 거 만드시는지가 궁금한 건데, 보통은 안전을 담당하고 있으니까 왠지 재난 날 때마다 막 실시간으로 뭐 방송하고 이럴 것 같은데, 주로 어떤 거가 여기서 만들어지는지.
네, 안전한 TV는 이제 말 그대로 안전 전문 채널입니다. 그래서 안전 교육 영상도 이제 기본적으로 많이 만들고 있고, 그 외에도 이제 최근에는 이제 웹드라마라든지 또 핫한 유튜버들과 협업해서 하는 콘텐츠도 만들고 있습니다.
콜라보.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재난 생방송도 저희가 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지금은 다 모바일로 정보들을 많이 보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온라인 기반으로 생방송을 2017년부터 하고 있습니다. 예.
2017년부터 그러니까 뭐 유튜브로도 하고 뭐 페이스북, 그리고 원래 안전한 TV 인터넷 방송도 하고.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스튜디오 아까 보니까 좀 다른 곳에선 좀 보기 어려운 것 같은 이런 장비들이 보이더라고요. 뭐 자세히는 저도 장비 쪽은 모르는데 뭐 모바일 뭐 이렇게 막 써 있고 그래서 그거 어떤 건지 일단 좀 설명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전한 TV에서는 평상시 안전 교육 영상뿐만 아니라 다양한 콘텐츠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이런 통신 기반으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생방송 장비라든지, 그 다음에 실시간으로 재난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장비라든지, 그 다음에 전 세계에 있는 어디, 전 세계의 누구와도 통화할 수 있는 그 장비를 갖춘 이유는 재난이라는 게 언제 어디서 누구에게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하지만 스마트폰은 누구에게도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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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희가 영상통화 기능 기반으로 저희 스튜디오와 연결할 수 있는 장비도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야외에서 예를 들면 재난 현장이야. 그럼 거기에 뭐 우리 미모 담당께서 나가 계시면 그냥 우리 폰 하나로 현장 연결해가지고 직접 여기서 제작이 가능하도록 되는 일종의 모바일 제작 시스템이라는 말씀이신
연결.
네.
거죠?
혹시 작년에 태풍이 우리나라에 몇 개가 북상했는지 알고 계세요?
예, 예, 예. 예. 아, 사실 그 숫자까지 알긴 좀 어렵지만, 네.
네. 작년에 무려 7개의 태풍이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었습니다.
음,
실제로 작년 태풍 때도 전라도라든지 이제 경상도 지역에 계신 저희 통신원분들과 연결을 해서 태풍 생방송을 하기도 했습니다.
음, 음. 아, 우리 안전한 TV가 실제로 유튜브는 2011년도로 들어가 보면 보여도 시작한 역사는 꽤 오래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거의 뭐 정부 인터넷 방송에 획을 긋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것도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이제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가슴 아픈 기억으로 남아있는 대형 참사들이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2003년에 발생한 대구 지하철 화재 참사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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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사고를 계기로 그 다음 해인 2004년에 국가 재난을 전담할 기구가 필요하다는 사회적 요구로 소방방재청이 만들어졌어요.
음. 맞아요. 예.
예방 안전에 대한 관심이 늘면서 2006년에 소방방재청에서 이 안전한 TV의 전신이거든요.
음, 음, 음.
네마TV라고 인터넷 방송을 개국했습니다.
보통 우리가 안전해가지고 생각하는 게 뭐 대피 요령 뭐 이런 것들이잖아요. 물론 중요하죠. 조금 재밌어야 되는 부분도 있지 않나요? 그게 그러니까 정보와 재미 뭐 이런 거 참 딜레마일 것 같아요. 그래서 제작하시는 입장에서는 이거 조율하는 거 쉽지 않아 보이는데 어떻게 좀 하고 계시는지.
일단 영상이라는 게 일단 10초 정도 안에 눈길을 사로잡지 못하면 사람들이 다른 영상으로 넘어가는 경우가 태반이기 때문에 공무원들의 브이로그라든가 아니면 유튜버, 인기 유튜버라든가 콩순이라는 아이템을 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찾아볼 수 있게끔 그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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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많은 시도 하시는데 저도 보니까 아까도 잠깐 말씀 주셨지만 그 캐릭터를 좀 활용하시는 것 같아요. 콩순이? 그것도 요새 좀 많이 보이던데 어떤 형태로 하시는 건지.
그러니까 이제 안전이라는 게 어릴 때부터 교육이 되어야지 커서도 몸으로 익힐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콩순이의 캐릭터를 활용해서 저희가 협약을 맺어서 이제 친구들이 뭐 화재가 났을 때 대피 요령이라던가 놀이터에서 사고 예방하기 위한 예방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린이들도 볼만한 그런 컨텐츠를 어린이 캐릭터, 친한 챙겨간 캐릭터를 가지고 만드는 거의 어려운 거부터 애들 눈높이까지 안 하신 게 거의 없네요.
재밌게 만들고. 네.
네.
근데 그런 건 있어요. 그 안전 교육 영상의 특성이라는 게 제가 일례로 예전에 이제 국민안전처 때 그 아이들을 위한 안전교육 영상 그 장면 중에 제가 최종 시사 때까지 놓친 장면이었는데 그 남자아이가 그 가방을 메고 미끄럼틀 타고 내려오는 장면이 있었어요. 아니 어떻게 행정안전 정부에서 만든 안전교육 영상에 아이가 미끄럼틀을 타는데 가방을 메고 타냐. 이건 정말 위험한 행동인데 이건 잘못돼 있다.
행동이다.
당장 수정해 주세요. 아니요, 빨리 당장 내려주세요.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유튜브는 수정하기 조금 어려운데 내렸겠네.
예, 예, 내렸죠. 내렸고 다시 제작을 했는데 그만큼 안전교육 영상은 이제 장면 하나하나에 신경을 써야 될 부분이 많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자칫 뭐 재미를 주기 위해서 저희가 했던 시도들이 교육 영상에서는 부정적으로 비춰질 수 있고 그리고 생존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지. 실제로 애들이 그걸 따라할 수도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일을 겪고 나서부터는 좀 뭐 교육과 재미 이거를 두 가지 다 가져가려기보다는 교과서와 같은 매뉴얼적인 영상도 만들고 또 재미나 기획적인 요소를 강화한 뭐 웹드라마도 하고 이렇게 좀 분리해서 생각을 하고 있어요.
분리해서 해도 지금 방금 예를 들어보니까 깐깐하게 봐야 되겠네. 뭐 하나라도 실수하면 안 되겠네 진짜.
네, 맞아요. 네.
그 전부터 이제 여기 또 애독하는 애청자로서 보면 계속 빅데이터를 좀 활용한다 이런 얘기를 좀 많이 들었고 그런 내용들도 많이 바깥으로 저희가 알고 있는데 어떤 거에 좀 기인해서 그렇게 진행하시는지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이제 행정안전부 산하에 국립재난안전연구원이라는 기관이 있어요. 실시간으로 온라인에서 많이
거론되는 거 사람들이 많이 검색하고.
검색이 되거나 언급이 되는 그런 실시간 이슈 분석이라든지 또 어떤 특정한 재난의 키워드와 연관된 감성들은 어떤 것들인지 또 연관되어서 검색되어진 연관 검색어는 무엇인지를 제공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좀 콘텐츠 기획 단계에서부터 활용을 하고 있고요. 어쨌든 또 제작된 콘텐츠는 유튜브라든지 온라인 기반을 통해서 저희가 노출되기 때문에 결국 요즘은 또 유튜브에서 검색을 하고 정보를 지식을 습득하는 시대니까 유튜브에서 그런 검색을 해보죠.
그렇죠.
이 저희가 예, 네,
트렌드를 살펴보신다는 거죠. 네. 이제 저기 부처에서 이런 거 만들 때도 공부 많이 해야 되겠네요.
아, <laughs> 예.
네. 진짜 공부 많이 해야 되겠어요, 진짜로. 네.
자, 어쨌든 그 안전한TV 유튜브를 보면 우리 보통 그래도 조회수 보게 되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시청자들이 어떤 것들을 좀 많이 보는지 안전한 TV에서 그걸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 안전한 TV에서 제일 인기가 있는 영상은 한 350만 정도 조회수 넘었는데요.
음, 음, 음,
승강기 안전교육 영상이에요.
음,
예, 승강기라는 것은 일상에서 매일 타고 접하는 그런 기구이다 보니까 그 외에는 이제 EBS의 번개맨, 그 다음에 또 애니메이션 활용한 안전교육 영상.
음, 음. 그러니까 약간 다 그 어린이들한테 교육으로 알려줄 법한 그런 내용들이 좀 많네요.
맞아요. 최근에는 저희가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만든 콘텐츠가 있는데 행정안전부 직원이 개인 스마트폰으로 2주간의 어떤 일상을 브이로그처럼 쭉 담아온 거예요.
아, 그렇죠. 사실 제가 봤어요.
아, 보셨어요? <laughs> 네. 그래서 그 담아온 영상을 저희한테 이제 웹하드에 올려놔서 이제 제가
여기서 다시 재제작하신 거죠?
쭉 봤는데 서로 간에 이렇게 격려를 해주고 웃으면서 하고 또 해외에서 오신 분들도 우리나라 공무원들의 어떤 지침이나 그런 것에 잘 협조를 해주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에 2주간의 격리가 끝나고 나갈 때 이제 밖에 주차장에 이제 가족들이 배웅을 하러 나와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포옹을 하는데 편집하기도 전에 그런 장면을 쭉 봤더니 너무 감동이더라고요.
감동의 순간이었죠. 음, 음,
그래서 이거를 꼭 국민들에게 좀 알리고 싶다.
음. 제작하면서 느낀 감동이 아무래도 보는 사람들한테 영향이 있었는지 도드라지게 조회가 좀 많긴 많더라고요.
똑같이.
예, 최근에 저희가 올린 콘텐츠 중에서는 조회수가 이제 18만을 넘어서 예.
음. 요거 나갈 때쯤엔 20만쯤 될 것 같은데 제 생각에.
네. 네.
아, 이건 보면 볼수록 괜찮더라고요.
네.
네. 자, 세종시까지 와서 이 두 분들하고 말씀 나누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을 제가 몰랐네요. 자, 이 세종시에서 펼쳐지는 안전한 TV 이야기 다음번에 이어서 전해드리겠습니다.